네, 반갑습니다. 닥터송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법인 전환에 대한 궁금증을 제가 스스로 질문하고 제가 스스로 답변하는 이런 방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개인 사업자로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의 가장 고민 중에 하나가 법인 전환이거든요. 어떤 분은 이제 법인 전환을 해야 된다. 또 어떤 분들은 뭐 법인 전환을 해도 큰 실익이 없다. 이렇게 다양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럼 이제 어떤 경우에 법인 전환이 필요한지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실신고 대상자입니다. 성실신고 대상자는 이제 수입금액이 도소매업은 15억, 그 다음에 제조업은 7억 5천, 그 다음에 서비스업은 5억, 이 정도 되죠. 그래서 물론 이제 법인으로 하더라도 다 성실신고 하겠지만 또 개인 사업자분들은 또 성실신고 하라고 하면 되게 부담스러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법인 전환도 한번 고려해 볼 만 하고요. 그 다음에 소득세, 건강보험료 포함입니다. 소득세나 건강보험료 부담이 큰 경우에, 자, 이런 경우에도 이제 법인 전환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자, 왜냐하면 법인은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10%에서 20%입니다. 법인세율이. 그런데 이제 소득세는 6%에서 45%이기 때문에 이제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세 부담이 매우 크죠. 맥시멈 45%까지 가니까요. 이런 경우에 이제 법인 전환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대외 공신력 제고를 둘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특이하게도 뭐 개인과 법인 뭐 큰 차이는 없지만 뭔가 법인이면 회사가 좀 클 것 같고, 그리고 법인이면 뭔가 신뢰성이 있을 것 같고, 이런 이제 편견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 거래 현장에서 그런 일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외 공신력 제고를 필요로 한다라고 하면 이제 법인 전환도 한번 고려를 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향후 가업승계를 용이하게 하고 싶은 경우입니다. 자, 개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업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 건물에 대해서 일반 증여를 할 수밖에 없죠. 이제 가업승계를 한다고 하더라도 물론 뭐 사후에 가업 상속 공제를 받을 수는 있지만 생전에 이제 가업승계를 한다라고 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증여세 과세 특례라고 해서 조세특례 제한법에 이제 명문화되어 있고요. 이 조세특례 제한법 상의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통해서 살아생전에 세율 10%에서 20%까지 아주 낮은 비율로 증여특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자산의 증식 속도를 빨리 하고 싶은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제 법인 전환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금액이, 수익이 아니고요. 소득이 5억이라고 제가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수입에서 필요경비를 뺀 나머지를 말하는 겁니다. 자, 소득이 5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법인의 한계세율은 20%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중소기업을 말하는 겁니다. 이제 소득이 이제 200억 원 이하인 경우죠. 20%라고 가정을 했을 때 5억에서 20%를 뺀 이제 1억을 뺀 4억이 재투자되는 거죠. 그런데 개인 같은 경우는 이제 한계세율이 40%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소득이 이 5억 정도 되면 이제 세율이 한 40% 정도 되죠. 그러면 2억을 뺀 40%가 2억이니까 2억을 뺀 3억이 재투자되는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즉 법인이 개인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이렇게 자산이 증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차피 법인은 한 번 더 또 잉여금 처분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것은 처분했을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굳이 이제 법인의 주인은 주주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법인을 처분을 하지 않고 계속 주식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굳이 이제 처분할 생각은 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산의 증식 속도로만 보면 이제 법인이 개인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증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법인 전환은 이제 회사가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어떤 방법들이 있습니까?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법인 전환하는 방법 중에 조세 지원을 받는 법인 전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조세 지원을 받지 않는 방법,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자, 조세 지원을 받는 이제 법인 전환은 조세특례제한법 제32조에서 정하고 있는 세감면 포괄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과 그 다음에 현물 출자에 의한 법인 전환, 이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세특례제한법 제31조에서 정하고 있는 이제 중소기업 통합에 의한 법인 전환, 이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세감면 포괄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 현물 출자에 의한 법인 전환, 그리고 중소기업 통합에 의한 법인 전환, 이렇게 조세 지원을 받는 법인 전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럼 조세 지원을 받지 않는 법인 전환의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포괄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이 있습니다. 포괄 양수도, 여기 앞에 세감면만 빠진 거죠. 그래서 조세특례제한법상 세감면 요건을 갖추지 않아도 되는 법인 전환입니다. 포괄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이고, 두 번째 이제 사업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입니다. 즉 법인 전환을 하더라도 자산과 부채를 전부 다 양수도 하는 게 아니고 일부만도 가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사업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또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조세 지원을 받는 법인 전환을 선택하고 또 어떤 경우에 조세 지원을 받지 않는 법인 전환을 선택하느냐, 이런 질문을 또 많이 하시는데 또 여기에 대한 답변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세와 취득세 대상 자산이 있고 그에 대한 세금이 클 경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조세 지원을 받는 법인 전환을 선택을 합니다. 즉 세감면 포괄 양수도 또는 현물 출자 또는 중소기업 통합, 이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겁니다. 개인의 자산과 부채가 법인으로 넘어갈 때 이제 양도세 대상 자산이 있죠. 양도세나 취득세 대상 자산, 토지, 건물 등을 말하는데, 자, 이 토지, 건물이 개인에서 법인으로 넘어가게 되면 개인은 양도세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 법인에서는 취득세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조세 혜택을 받지 않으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양도 차익이 많이 발생하는, 그 다음에 취득세가 많이 발생하는, 자, 이런 이제 자산을 넘긴다라고 하면 세금 부담이 너무 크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세금 부담을 하고 법인 전환 하실 분은 아마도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세 지원을 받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조세 지원을 받는 법인 전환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양도세와 취득세 대상 자산이 없거나 이제 토지 건물 등이 없는 거죠. 그리고 있어도 매우 미비할 경우, 이런 경우에는 굳이 불편하게 많은 비용을 감수해가면서 조세 지원을 받는 법인 전환을 선택하지 않고 막바로 조세 지원을 받지 않는 이제 이런 법인 전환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즉 포괄 양수도 방법이나 이제 사업 양수도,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조세 지원을 받는 법인 전환의 경우에 어느 정도 조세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자, 거기에 대한 답변도 지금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특법 제32조에서 정한 현물출자 요건을 갖춘 경우, 또 현물출자나 이제 포괄 양수도, 세감면 포괄 양수도죠. 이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이제 양도세 이월과세라는 이제 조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조세특례제한법 제32조에서 정한 이제 현물 출자나 세감면 포괄 양수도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개인에서 법인의 이 자산을 넘길 때, 즉 양도세 대상 자산을 넘길 때, 이때 양도세 이월과세를 해줍니다. 양도세 이월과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단 양도세 계산을 먼저 하죠. 양도세 계산을 먼저 하는데 그걸 지금 당장 양도세를 내는 게 아니고 향후에 법인에서 처분할 때 내는 겁니다. 즉 지금 양도세를 낼 필요가 없고 나중에 법인에서 처분할 때 그것도 개인이 내는 게 아니고 법인이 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것은 뭐 지금 세금이 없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양도세 이월과세는 매우 큰 혜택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세특례제한법 제31조에서 정한 중소기업 통합은 양도세 이월과세 말고 하나의 더 혜택이 있습니다. 지방세 특례제한법에서 정한 이제 취득세 75% 감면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물 출자나 세감면 포괄 양수도는 양도세 이월과세의 혜택이 있지만 중소기업 통합은 즉 법인과 개인사업자가 합하는 거죠. 여기는 양도세 이월과세와 그 다음에 취득세 75% 감면, 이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법인 전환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사람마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 제가 지금까지 아주 20년간 법인 전환에 대해서 아주 많은 컨설팅을 진행을 했는데, 일단 그 임대사업자 빌딩을 이제 개인 임대사업자 빌딩을 법인 전환한 케이스도 무려 한 20건 이상 됩니다. 그래서 법인 전환은 실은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매우 큰 혜택들이 있는데, 이걸 제대로 알면 큰 혜택이 되고요. 이 내용을 제대로 모르면 뭐 법인 전환 하나마나 비슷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생각을 이제 추상적으로 많이 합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토록 법인 전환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세부담 차이입니다. 소득이 적은 경우에는 뭐 물론 법인 전환을 크게 고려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소득이 많다라고 하면 이제 세부담이 개인 같은 경우는 45%까지, 즉 개인 사업자는 이제 6에서 45%까지죠. 그런데 법인 중소기업은 거의 대부분 10에서 20%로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세부담 차이가 크고요. 그 다음에 자산의 증가 속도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 같은 경우는 뭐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자, 소득이 5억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법인세 한계세율은 이제 20%라고 가정하면 세금 1억을 뗀 이제 4억이 재투자가 되는 거고요. 개인 같은 경우는 이제 한계세율이 40%라고 가정을 하면 5억에서 40% 2억을 뺀 이제 3억이 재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4억이 복리로 불어나느냐, 3억이 복리로 불어나느냐는 매우 큰 차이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법인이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제 소득이 많을 경우 이제 법인으로 전환하는 게 좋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가업 승계가 용이합니다. 물론 이제 뭐 임대 사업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가업 승계 요건이 되지 않지만 또 이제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양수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건 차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법인 이제 임대법인이 아닌 일반 법인은 이제 가업 승계가 훨씬 용이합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용 토지 건물에 대해서 일반 증여세율을 적용을 해서 10에서 50% 증여세를 부담할 수밖에 없지만, 이제 법인 같은 경우는 일정 요건을 갖추게 되면 증여세 과세 특례를 적용할 수 있어서 세율 10% 그리고 20%로 증여 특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가업승계 증여 특례는 이제 5억 원을 또 공제를 해줍니다. 즉 예를 들어서 내가 가업 승계를 해줄 자산이 5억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실은 세금이 없이 이 가업 승계도 완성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속세와 증여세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법인에서는 어떤 거냐면 개인 같은 경우는 사업용 자산을 증여할 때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이제 감정가액을 적용을 합니다. 과거에는 토지 같은 경우는 개별 공시지가, 건물은 국세청 기준시가를 적용해서 이렇게 증여를 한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 이제 2019년 2월부터죠. 이제 세법이 일부 변경이 되면서 이제 주로 이제 꼬마 빌딩 같은 경우 이렇게 증여를 할 때 만약에 감정을 받지 않고 이제 증여를 한다라고 하면 국세청에서 따로 감정평가 법인을 선정을 해서 의뢰를 해서 그 감정 금액대로 다시 이 증여세를 물리고 추가 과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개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감정가액으로 주로 하고요. 물론 뭐 아주 일부 작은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준시가로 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전문가의 의견에 따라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가치 조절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증여를 할 때 또는 상속을 할 때 이제 그대로 이제 토지 건물에 대해서 그 다음에 차량 등에 대해서 이제 상속세나 증여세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가치 조절이 불가능하고요. 물론 이제 기계장치까지 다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 같은 경우는 가족의 소득으로 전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개인 사업자인데 가족의 소득으로 전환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종업원으로 고용을 해서 이제 급여를 지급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급여도 어떤 업무라든가 이런 걸 봐서 다른 이제 직원들하고 형평성이 좀 맞아야 되죠. 하지만 이제 법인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을 사전에 증여를 하고 배당을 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의 주식으로 증여를 해주고자 할 때 또 토지는 이제 개별 공시지가, 건물은 이제 국세청 기준시가를 적용하기 때문에 이제 개인하고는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가치 조절도 어느 정도는 가능합니다. 최근 3년 동안 순손익가치가 매우 낮다라고 하면, 마이너스라고 하면 일단은 또 순자산가치 80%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기업가치 조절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 물론 더 크게 나올 수도 있지만 사전에 이제 증여를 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기업가치 조절을 해서 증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한 이제 주주로 등재를 시킬 수도 있고 또 임원으로 등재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원의 급여는 물론 이제 실질적으로 임원 역할을 해야 되고요. 임원의 급여는 일단 근로자와 다르고 또 임원에 대한 퇴직금도 근로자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가족의 소득으로 이렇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법인이 훨씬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과 법인은 과연 어떤 게 유리하냐? 뭐 그냥 피상적으로 보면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내가 이 법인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 주변에 많은 동료 사장님들 또 이 영상과 연관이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 사장님들하고 공유를 하셔서 꼭 도움을 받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